141번 문제는 별이 3개이긴 하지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. 먼저 연립부등식이기 때문에 부등식을 풀게 되면 1번 부등식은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작다고 나올 수 있고요. 2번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수직선의 1번 부등식을 표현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. 2번 부등식을 어떻게 표현하냐가 문제인데 일단 1 플러스 a와 마이너스 1 플러스 a는 차가 2입니다. 그렇다는 건 이런 식으로 안에 존재를 할 수도 있다는 뜻이죠. 그러면 저희가 항상 해를 가지려면 이 경우만 피해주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물론 그림이 지금 마이너스 1 플러스 a와 1 플러스 a가 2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해가 생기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얘보다 작기만 하면 되는 거고 또는 1 플러스 a보다 2가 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성립을 하면 해가 하나라도 생긴다는 뜻인 거죠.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성립하도록 하려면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a가 1보다 크다고 해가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답은 5번입니다.